안녕하세요. 나무를 사랑하는 woodworker 이승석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께 굉장히 저에게 중요한 목공 프로젝트 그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저의 프로젝트는 목재에 관한 정보를 여러분한테 구체적으로 전해드려야 되겠다 생각했습니다. 산에 있는 건 나무요. 그 나무는 가구화되지 않습니다. 그 나무를 어떻게 가공하고 건조하고 만들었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이렇게 목재로 쓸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 나무의 특성들이 다 달라요. 소나무도 있고 자작나무도 있고 오크도 있고 참나무도 있고 호두나무, 월넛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 나무의 특징에 대해서 아시나요? 그 가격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어떻게 가공을 했을 때 정말 멋져 보인다, 그걸 느끼는 그 포인트가 있거든요. 그런 거 잘 모르실 거예요. 제가 목공방을 처음 시작하고 몇 년 지났을 때 제가 리빙 디자인 페어에서 가구 전시에, 즉 저희가 목재로 만든 가구로 전시를 했었는데, 일반 분들은 MDF에 무늬목을 붙인 거하고 나무하고 구별이 안 되시는 거예요. 그게 나무 아니었어요? 뭐 이런 거 얘기도 하셨고 참 안타까웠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정말 좋은 나무를 저렇게 가공하면 안 되는데 왜 저렇게 할까? 처음에 너무나 많은 분들이 목재를 모르시다가 요즘에 wood slab은 다 아시는 것 같아요. 제 wood slab을 제가 선두주자 했습니다. 아무도 없을 때 제가 시작했어요. 지금은 많이들 알려졌죠? 그때는 목재를 별로 안 썼거든요. 지금은 목재 많이 쓰시잖아요. 제가 거기에 좀 일조했다 보는데 잘못 가고 있다라는 생각도 합니다. 이런 식으로 목재가 발전되면 이거 아닌데 아닌데 목공하는 사람들이 왜 자꾸 줄어드는 거지? 나무는 많아졌는데 왜 목공하는 사람들은 점점 없어지는 거지? 안타까운 거예요. 그래서 제가 목재에 대한 제조 방법이나 여러 가지 등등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두 번째는요, 프로젝트성 제작 과정을 여러분한테 하나씩 공개하고 싶습니다. 제가 제일 가구를 좋아하는 영역은 물론 뭐 똑같은 걸 여러 개 만드는 것보다 어느 한 분 고객이 오셔서 그분이 아, 이번에 내가 새 집 이사를 가는데, 또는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집이 이러이러해서 올드한데 이걸 싹 인테리어 하는 겸해서 가구를 바꿔서 분위기를 바꾸고 싶습니다. 이렇게 얘기해 주시는 손님 제일 좋아해요. 저하고 같이 디자인해서 그걸 만들어 가서 만들어 놓잖아요. 완성도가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붙박이장도 하고 서랍장도 하고 침대, 다른 가구 모든 의자까지 만들어 달라면 제가 그분의 취향에 맞게 만들어 드리는 그런 프로젝트성 저의 제작 과정, 그 다음에 저의 스케치한 그런 내용들을 단막단막 끊어서 한 편씩 제가 올리고 싶습니다. 세 번째 프로젝트는 뭐냐면요, 목공방 지원 프로젝트입니다. 저는 혼자서 시작한 목공방이 지금 현재는 10명 정도 직원으로 많아졌고요. 한 몇 개월 있다가는 제가 꿈에도 그리던 그런 회사를 새로 지어서 서울 근교에 아주 가까운 곳에 제가 원하는 형태의 회사로 이전합니다. 저는 제 꿈을 이룬 거라고 생각합니다. 또 여러분들이 정말 완제품 아닌 DIY로 직접 체험할 수 있는 곳도 제가 한 700, 800평 정도 부지를 만들어서 저렴하게 만들어가는 그런 목공방 개념을 또 같이 오픈할 겁니다. 마지막으로는 제 개인적인 얘기 조금 하겠습니다. 제가 좀 창의적인 사람이라고 소리를 들어요. 근데 창의적인 방법에 요령이 있고요. 그다음에 어떤 제가 해오던 것 중에 가정 중심의 인생적인 삶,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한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조금 양념처럼 섞어서 저의 얘기도 조금 약간 섞어서 여러분한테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이런 프로젝트를 해야 되겠다고 생각한 이유는 제가 올해가 딱 환갑이 됩니다. 제 인생의 목표가 60세 이후로는 제가 봉사하는 삶, 남에게 도움을 주는 삶을 살기로 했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제가 지금 저 자신의 목표를 위해서 살아왔다면 환갑이 지난 60세가 지난 이후로부터는 제가 남에게 도움을 되는 삶으로 살고자 하기 때문에 이제 이런 프로젝트를 제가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인생은 말이죠, 솜사같이 지나갑니다. 제가 아까 인사하고 시작했던 때는 과거가 됐죠. 미래에 저는 어떤 사람이 될까요? 저는 지금 제가 생각한 게 바로 미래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어디로 가야지, 뭘 해야지, 이게 저의 미래입니다. 그래서 저는 현실이 존재하지 않아요. 저의 생각 속에는 미래만 존재합니다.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미래에 펼쳐질, 그리고 어느 순간엔가 내 삶이 유한해서 생을 마감할 때, 아, 참 열심히 살았구나, 정말 도움되는 삶을 살았어, 이런 얘기를 제가 남기고 죽고 싶습니다. 그래서 일단 제가 하는 유튜브 프로젝트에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이렇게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